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네키목도리를 떠볼 겁니다. 네키 목도리도 어, 유튜브에도 많고 블로그에도 많은 거 알고 있는데요. 그리고 저도 그 우리 시아버님하고 같이 치매 예방 그거로 네키 목도리를 뜬 적이 있어요. 그때는 너무 간단한 방법으로 제가 아버님을 가르쳐 드리느라고 이렇게 끼워 넣는 걸 안 하고, 끼워 넣긴 한데 여기를 이렇게 한 번에 쪽 빼서 이렇게 끼워 넣는 거를 떴었거든요. 그렇게 하면 쉽고 좋은데, 문제는 이게 착용했을 때 이게 자꾸 들뜨고 이렇게 꽉 눌러주지 않으면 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이제 다시 좀 복잡하지만 음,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네키목도리. 이 목도리도 마찬가지로 어, 유튜브에 많이 있는 거 알고 있는데, 이렇게 두꺼운 실로 했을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저식으로 잘 가르쳐 드려 볼게요. 자, 요것도 실은 오마이베베 실이고요. 실을 안 갖다 놨네. 아이고. <laughs> 일어나면 아이고 이런 소리가 막 절로 나오고 막 관절에서 뚝뚝 소리가 나고 <laughs> 그러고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오마이베베 실이고요. 자, 요것도 그 연일 섬유의 Made in Korea 실입니다. 바늘 사용을 여기는 팔 밀리미터로 하라고 돼 있어요. 오늘은 저도 말 잘 듣고 팔 밀리미터로 해볼게요. 저는 칠 밀리미터로도 합니다. 근데 오늘은 팔 밀리미터로 해서 이게 한 벌로 네키목도리 한 개가 나오면 됩니다. 그렇게 시작을 해볼게요. 자, 실은 많이 안 남깁니다. 이번에는 약간 여성스러운 디자인이겠죠. 여기가 동그랗게 할 거니까 동그랗게. 그러니까 남자분 거 뜰 때는 반드시 열두 코 잡아서 뜨시면 되고, 어, 여자나 아이들 거 할 때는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시면 더 예쁘겠죠. 자, 코를 한 이십 센티미터만 남겨요. 이번에는 이십 센티미터만 남기고 코를 잡을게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사이에 이렇게 빼는 건데, 자, 이렇게 뺐죠. 한 코, 두 코만 잡을 겁니다. 이거를 어디서 해봤냐? 두건 뜰 때 해봤죠. 두건. 생초보 시리즈 일 번인가 할 때, 지금 오늘은 생초보 시리즈 칠 탄입니다. 칠 탄. 벌써 일곱 개째예요. 자, 겉뜨기 하나 뜨시고, 잘 안 보이실까봐 하나 뜨고, 또 겉뜨기를 하나 떠주시고, 자, 이렇게 했죠? 빼면 안 됩니다. 그 상태에서 다시 집어넣어요. 바깥쪽으로. 그래서 코를 한 번 더 떠줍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 세 코가 됐습니다. 자, 또 하나. 오늘은 안 보이고 힘들지만 짠, 자세한 거는 말로 다 하는 거고 말, 말로 알아들으셔야 돼. 이게 안 보이니까, 그죠? 보고는 안 보여. 자, 뜹니다. 겉뜨기를 떠주시고요. 이 중간쯤에서 하나를 떠주시고 빼지 말고 한 줄에 한 코씩만 늘려주면 되니까 뒤에 걸 한 번 더 떠주시면 한 코가 늘어난 거죠. 또 이렇게. 초딩이 아들들 키우면 날마다 정말 바빠요. 오늘도 아침에 정형외과 하고 또 예방접종 마치고 영상 두 개 찍어, 두 개째 지금 찍고 있거든요. 시간이 나질 않으니까 빨리 찍으려고 시간 날 때 얼른. 그리고 점심때 열두 시 되면 또 생일 파티. 우리 아가들이 또 아이고 또 시, 열두 번째 생신을 맞이하여 또 마지막으로 생파를 하고 싶다 그래서 또 해줍니다. 둘이 한꺼번에 하니까 뭐 기분 맞춰줘야지 어떡해요. 또 <laughs> 요즘 애들도 살기 힘드니까 기분 맞춰줘야 됩니다. 음, 아가들이 기분 좋고 행복하면 엄마들은 뭐, 내가 오늘 또 우리 작은 놈이 안 일어나길래 미워가지고 놔두고 큰 놈만 데리고 병원 갔어요. 예방은 둘 다 해야 되는데. 그래서 혹시나 이제 알아들었겠지, 엄마 분위기상. 그러고는 가서 전화를 하니까 전화를 안 받아요. 한참 있다 전화하니까는 씻고 나왔대. 인지사라. 아홉 시 반이 넘었는데 아홉 시에 병원 갔는데. 아우 정말. 그래서 내가 그 추운데 밖에서 얘가 다른 길로 갈까봐 서서 애, 아들 기다리는데 한 십 분 이상 기다리는데 정말 온몸이 덜덜덜 떨리고 진짜 욕이 나오는데 <laughs> 생각한 게 진짜 서방이나 아니 서방님이나 애인이면 그렇게 안 기다려. 씨, 가버리지. 아메 새끼라 정말 그 추운 데서 시퍼렇게 떨고 섰는데 정말 <laughs> 새끼니까 한다고 새끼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또 계속 늘려줄 겁니다. 열두 코가 될 때까지 늘-, 늘려주면 돼요. 음. 지는 지대로 그래가지고 저 멀리서 걸어오는 게 보이는데 진짜 색시도 그렇게 안 걸을 거예요. 그 저기 결혼식 할 때 핸드폰을 보느라고 와, 한 발 한 발 이러고 걷고 오는데 진짜 어디다 저러다 부딪히지 싶게 소리를 이제 <laughs> 창피한 것도 없어. 야! 소리를 질러. 저쪽 길 건너에 있는 애 아들한테. 아휴, 그러고 아침부터 떨고 혈압은 있는 대로 올려갖고 예방접종을 맞춰갖고 왔네. 그냥 주사를 그냥 막 내가 놓고 싶어. 그냥 확 찔러갖고 어떻게 성질난지. <laughs> 지금 방 안에서 지금 둘 다 갇혀 있어요. 내가 영상 찍는다고 못 나오게 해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<laughs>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두 줄만 더 뜰게요. 야, 너 이 와중에 거기서 지금 컴퓨터를 해야 되겠냐? 그 손가락으로? 지혁아, 응? 아휴, 손가락 다친 놈이 게임을 하겠다고. 정말 우리 애들만 철딱서니가 없는 건지. 조심해. 응?
응.
아이 진짜. 아이고 이거 왜 이상하다. 코가 다시. 소리 나지 말게.
이어폰 꼈잖아.
아, 예. 됐어. 아까 한 줄 더 해야 되죠. 열두 코가 돼야 됩니다. 오늘은 꼭 열두 코까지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. 뜨개질은 정말 힐링되고 좋아요. 시간도 잘 가고 마음도 차분해지고. <laughs> 왜 안 차분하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개 됐죠. 열두 코가 됐으면 여기서부터 이게 작은 뼘 있죠? 요만큼이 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. 그럼 여기서부터 십오 센티미터를 뜨시면 됩니다. 지금 시간이 영상이 좀 길어질 수도 있겠네. 십오 센티미터를 다 뜨면. 그죠? 우리, 우리 지혁이가 손가락을 이쪽 검지를 분질러 갖고 왔는데 어떻게 분질렀냐면, 어, 학원에서 친구 하나가 화장실에 안, 있는데 어떤 놈이 장난친다고 불을 끄고 도망을 간 거예요. 그랬는데 마침 화장실에 들어온 우리 지혁이를 그 안에 있던 친구가 지혁이가 장난친 줄 알고 나와가지고 손을 이렇게 확 제껴버린 거예요. 이렇게 해갖고. 그래갖고 여기, 여기, 여기 분질러진 거야. 기가 막히죠?
음, 나 기가 막혀가지고 웃음도 안 나와 정말. 아휴, 그랬는데 선생님한테는 그 말 해봤자 지도 웃기잖아. 그래서 선생님도 안 믿어줄 것 같아서 말도 안 하고 그 손가락으로 이렇게 수업을 받고 장난치다가, 아니 수업 집중 못하니까 또 혼나고 그랬다는 거예요. 아휴, 정말 속이 상해. 이제 놈 새끼면 참 웃긴데 내 새끼라고 진짜 속상해 죽겠어. 바보도 아니고 그거를. 그래가지고 지금 이 주째 지금 병원 다니고 있네요. 그게 붙어야 되니까. 그 지는 더 불편하지. 게임해야 되는데 이쪽 손도 뭐 기능을 해야 되는데. 그러니까 보니까 막 기부스를 빼놓고 하고 있다고. 아, 그냥 오래 가면은 큰, 날씨 추울 때는 더 잘 안 낫는데, 아휴, 아는 철이 없어서 그러고 묶어놓을 수도 없고 정말. 아휴, 아직도 중학교 가면 안 그러겠지. 그지 지혁아? 중학교 가면 엄마가 이렇게 누구 뒷바라지 안 <laughs> 해도 되겠지.
몰라.
몰라? 중학교 다녔는데도 엄마가 이렇게 쫓아다녀야 되는 거야? 응? 아가가 저도 잘 안 생겨갖고 아가 없을 때, 응. 꿈이 이게 십이 층에서 일 층 내려다보면 아침에 내려다보면 막 엄마들이 그 노란 그거 유치원 버스에 손 흔들고 섰는 게 너무너무 부드러운 거예요. 나는 이제 말은 못하고, 예. 그 나는 언제 저렇게 해볼까 이제 그 생각 했었죠. 그 풍경이 너무 예뻐서 엄마 그 저 버스 타고 가면서 엄마한테 손 흔들고 엄마는 그 차 안 보일 때까지 손 흔들고 섰는 거 그거 해보고 싶었는데 원 없이 했죠. 원 없이 하고 막 지금도 쫓아다니고 있네요. <laughs> 없을 때 그렇게 간절한 아들인데 <laughs> 말썽 부리고 말 안 들으면 천불이 나서 그냥 어휴. 아직 멀었죠. 저 게임한다고 앉아있는 뒤통수를 진짜 한번 진짜 후, 어느 날 후려쳐보고 싶어요. <laughs> 어, 예뻐 죽겠는데 아우, 밥 먹을 때 옆에다 핸드폰 놓고 손가락 해가면서 밥 먹는 게면은 진짜 그냥 막 손이 <laughs> 진짜 세월이 좋아서 안 맞는 거지. 옛날 우리 때 같았으면 진짜 아빠한테 맞아요, 맞아. 응? 와, 생각도 못할 일이지. 그래도 아빠도 아무 말도 안 하고. 아휴, 예뻐 죽겠는데 어떡해 정말.
교육을 어떻게 시켜야 되는지 정말. 우리가 받은 대로 그렇게 교육을 시키면 괜찮을까? 아휴, 그건 또 아니다 가고 요즘은. 우리 때는 뭐 엄마가 뭐 그냥 한 대 뒤에 머리 콕 집박는 거 이런 거는 뭐 괜찮았는데 요즘 애들은 난리 나요, 난리 나. 그렇게 하면. 근데 참자니 너무 미치겠고 말기 뻔히 알아먹으면서 뭔가 다른 처벌 방법이 <laughs> 있어야지 못 살겠어. 이제 시작일 거 아니에요, 솔직히. 이제 청소년 시작이잖아요. 뭐 청소년이면 당연히 그래야 되는지 알고 또 이것들이. 음, 나쁜 것들. 중요한 거가 있어서 그 끼우는 그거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지금 이거 뜨고 있지, 이걸 끝까지 다 뜨는 걸 그냥 보여드리는 건 아니에요. 조그만 한 줄만 더 떠봅시다. 자, 열두 코를 가지고 뜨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 줄만 더 뜰까? 더 떠도 되고 안 떠도 될 것 같은데. 응. 그만 뜹시다. 자, 열두 코를 갖고 십오 센티미터 되게 떴습니다. 다음은 열두 코를 여섯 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. 이것도 어디에 나와, 책이 어떻게, 책은 그 주 코 줍는 게 다 했을 건데 이 실은 워낙 안 보여서 저도 안 보이고 여러분도 안 보이니까 다른 방법을 제가 고안한 거예요. 그거를 보여드릴 거예요. 둘, 이게 두 코씩 한 번에 뜨면 열두 코가 여섯 코가 되겠죠? 자, 두 코씩. 자, 그러면 자, 이거를 그냥 이만큼 뜨고 뒤에서 코를 주워서 맞춰서 붙이면 되겠죠? 어? 되는데 생각을 해보세요. 여기서 어디서 코를 줄 거예요? 안 보이는데. 그래서 저 방식대로 코를 미리 주워 놓겠습니다. 코를 어떻게 주워 놓냐? <laughs> 그냥 제가 한번 해본 건데요. 이렇게 해서 여기서 코를 이 여섯 코 그대로 살려볼게요. 이렇게 하나, 또 그 다음 둘, 여기 카, 컷, 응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설명을 제대로. 이 앞에서 해도 되고, 앞에서 해야 잘 보이겠어요? 응. 이렇게 해서 그냥 코를 하나 여기 잡고 만들어. 이렇게 만들고 안 빼야 돼요. 또 그 다음 코도 만들어주면 두 개 더디긴 해요. 한 코 한 코. 이론은 알겠죠? 손이 더뎌서 그래요. 두 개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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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세 개, 또 네 개, 세 개 했는 거를 코를 바늘에다 옮겨 놓고 해야 되겠네. 복잡해서 안 되겠네. 하나, 둘, 세 개 주워놓은 거. 다른 실로 지금 줍는 거예요. 반대쪽 편에서. 자, 보여지냐? 실이 안 보이니까. 자, 뭐 이렇게 해도 더디어. 이제 마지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코를 주워서 놔두고, 아까 여기 아까 바늘에 달려있는 실 있죠? 먼저 번 이거, 이거를 그냥 뜰 거예요. 이건 놔둬버리고 여섯 단을 떠줄 거예요. 제가 네 단만 했더만은 너무 좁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여섯 단. 하나, 이렇게 해야 되네. 실이 꼬아져서. 셋, 넷, 아이고, 다섯, 여섯 개. 자, 또 한 번 떴죠. 한 단 떴어요. 둘, 이번에는 세 번째 단이에요. 여섯 개. 자, 다시. 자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자, 여섯 번째가 됐습니다. 여섯 개 했고 놔두고, 아까 코를 주워 놓은 거 있죠? 여기 코를 집어넣은 거, 요거를 자, 바늘을 당겨서 이거 뜰 때는 팔 밀리미터 바늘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. 요거, 요거 여섯 번 뜰 수 있으려나? 자, 해가지고 또 요렇게 하기 힘, 요렇게 아까 코 주워 놓은 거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한 줄 떴고요. 이것도 여섯 번 떠줄 거예요. 여섯 줄, 둘, 자, 세 번째. 보이지 않으니까 정확하게 잘 세야 돼. 나도 헷갈리니까. 셋, 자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이제 여섯 번째 아주 꼬이고 난리가 났는데 정신 차리고 제거 잘 찾아서 떠야 돼요. 다른 막 실로 뜨면 안 돼요. 이제 여섯 번째. 자, 여섯 번째 다 떴어. 여섯 줄을. 자, 그러면 바늘이 두 개가 있으니까 막 정신 사나운데, 자, 봅시다. 이렇게 됐죠. 그러면 원래 실이 요거죠. 원래 아까 여실. 여기는 이제 이 실은 좀 한 요건 두꺼우니까 한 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잘라내주고요. 자, 요거는 실이 여기 달려서도 바늘을 길게 빼서 이쪽 맞춰줘야 돼. 이렇게. 자, 이쪽 실로 뜰 건데, 자, 둘 다 나란히. 자, 여섯 개를 어떻게 뜨겠어요? <laughs> 이것도 그냥 제가 생각한 건데, 보세요. 이쪽 거 하나 뜨고, 이쪽 거 하나 뜨고, 또 이쪽 거 하나 뜨고, 이쪽 거 하나 뜨고, 뒤에 거 하나 뜨고, <laughs> 앞에 거 하나 뜨고, 뒤에 거 하나 뜨고, 앞에 거 하나 뜨고, 자, 뒤에 거 하나 뜨고, 앞에 거 하나 뜨고, 또 뒤에 거 하나 뜨고, 앞에 거 하나 뜨고 하면은 끝났어요. 붙이는 거 끝. 자, 붙이는 거 연결하는 거 힘들어하니까 제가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는 구멍이 돼 있죠. 어, 구멍, 구멍. 어, 여기까지 땄어요. 이제 요거는 열두 코 됐으니까 쭉 끝까지 뜨면 돼. 세 발 남겨놓고, 세 발 남겨놓고 또 이게 떴죠. 한 줄만 더 떠보고요. 뜨고 마무리하는 것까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짠, 한 줄 떠갖고 열두 개 만나볼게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개 됐습니다. 그러면 이쪽 말고 이 반대쪽도 요렇게 마무리를 해야 예쁘겠죠? 요거 이제 줄이는 거, 줄이는 것만 알려드리면 되네요. 자, 열두 코 만들어서 어, 여기에 처음 여기 만들기 시작할 때 줄일 때 있죠. 여기에 핀을 하나 꼽든지 요거를 신호로 여기서부터 사십오 센티미터를 뜨시면 돼요. 알겠죠? 요거서부터 사십오 센티미터. 그리고 마무리를 시작을 하시면 돼요. 애매하니까. 하나, 마무리하는 거, 둘, 셋. 이것도 딱 어디가 아니라 그냥 중간쯤에서 하나씩 떠주시면, 이게 떴죠. 그러면 중간에서 요거 두 개를 한꺼번에 떠줘요. 그럼 열한 코가 됐겠죠. 다음 단에 또 줄이면 열 코가 될 것이고, 그러다 보면 두 코가 남으면 두 코에서는 음, 사이로 한번 끼워서 마무리를 이렇게 지워주면 됩니다. 그러면 네키목도리가 완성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이런 실은 오 센티미터 이상에서 이 안으로 집어넣어 넣어 갖고 안 삐져나오게 해주셔야 돼요. 이것도. 이것도 안에서 안 삐져나오게 해, 해주셔야 돼요. 조금 길게 해서 안에서 묶어서 안 나오게. 알겠죠? 잘 해주셔야 돼. 나중에 이걸 넣었다 이쪽 걸 넣었다 뺐다 하면서 막 또 나올 수가 있겠죠. 그 마무리가 안 나와야 뜨개는 예뻐요. 이쪽 거도 마무리를 이렇게 잘 해갖고 여기다 라벨을 달든지 안 보이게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저는 여기 그냥 라벨을 달았는데 이 라벨을 여기다 달으셔도 돼요. 그렇지 안 이쁘면요. 그리고 아니면 여기 이게 실 삐져나온다 싶으면 여기다 달아도 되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 요 금방 구멍 뚫어 놓은데 여기다가 요거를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여기 지금 조금 좁아요. 제가 샘플을 약간 구멍을 작게 떠서 됐죠? 이렇게 하면은 네키 목도리는 완성이 된 걸로 예쁘게 한번 예쁘게 떠보셔요. 요거도 우리 롱패딩 입고 목은 좀 설렁하거든요. 그 롱, 롱패딩에 막 그 번질번질 때도 끼고 모가지에. 그러니까는 요걸 해주시면 롱패딩도 덜 더러워지고 목도 따뜻하고 아주 좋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사십삼 회 손뜨개 하나를 알면 열을뜬다 생초보 시리즈 칠 탄이었습니다. 안녕. 아니 저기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. 안녕.